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오미라는 여성입니다. 정말 모든 걸 잃었어요. 남편, 그리고 두 아들까지. 이방 땅 모압에서 텅 빈 손으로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그 길이 얼마나 절망적이었겠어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절망의 귀환길에서 정말 역사를 통째로 바꿔버릴 엄청난 선택의 순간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그냥 한 여인의 슬픈 인생 이야기, 뭐 그런 걸까요? 아니면 그 끔찍한 고통 속에서 내린 단 하나의 결정이 어떻게 모든 걸 바꿀 수 있는지 그 거대한 전환점을 보여주는 이야기일까요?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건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온 한 결정에 대한 뭐랄까 심층 분석 같은 거죠. 나오미와 그녀의 며느리 룻, 이 두 사람이 내린 선택이 어떻게 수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됐는지 그 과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파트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여정. 음, 모압에서 십 년 동안 정말 끔찍한 시간을 보냈잖아요, 나오미가. 그러다 고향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다시 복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바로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보시면 나오미의 지난 십 년이 어땠는지 한눈에 들어오죠? 그야말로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빵집이라는 뜻을 가진 풍요로운 고향 베들레헴을 떠났는데 그 대가가 정말 혹독했어요. 남편 잃고 두 아들마저 다 잃었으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십 년 만에 들려온 고향 소식은 정말 그녀에게 마지막 남은 단 하나의 희망줄이었을 겁니다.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행동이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의 진짜 의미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에요. 이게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우리가 보통 회개라고 하면 그냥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후회하는 감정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 한자를 보세요. 뉘우칠 회, 그리고 고칠 개. 그러니까 생각만 바꾸는 게 아니라 실제로 몸을 움직여서 삶의 방향 자체를 틀어버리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요, 이 행동이 말이 쉽지 절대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거리가 무려 칠십 킬로미터나 됐거든요. 그것도 그냥 평지가 아니라 중간에 위험한 사막을 건너야 했고요. 당시엔 보호자도 없는 여자 셋이서 여행하는 건 뭐 강도 만나기 딱 좋은 상황이었죠. 이 모든 위험을 다 알면서도 떠나기로 한 거예요. 나오미의 결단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떠남의 대가. 아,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모압을 떠나기로 결정한 바로 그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 타이밍 안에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 나오미나 며느리들 입장이었다면 어땠을 것 같으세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일 년 내내 뼈 빠지게 농사지었는데 이제 곧 수확이에요. 그런데 바로 지금 떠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일 년 농사 다 망치는 거죠. 헛수고가 되는 거예요. 과연 여러분이라면 눈앞에 있는 이 확실한 수확을 포기하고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는 미래를 향해서 떠날 수 있었을까요?
만약에 말이죠. 그들이 모압에서 아, 그래도 이거 추수는 하고 가야지 하고 조금만 지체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뭐 불보듯 뻔하죠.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땐 이미 보리 추수 시기가 다 끝나버렸을 겁니다. 그럼 룻이 이삭을 주우러 들판에 나갈 일도 없었겠죠. 그리고 이건 정말 결정적인데 보아스와의 운명적인 만남? 애초에 불가능했을 겁니다. 모든 게 다 틀어지는 거죠. 바로 이거예요. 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주는 핵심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최고의 것, 그러니까 the best를 얻으려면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좋은 것, good을 포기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중요한 원리죠. 진정한 믿음에는 반드시 희생과 즉각적인 행동이 따라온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갈래 길, 하나의 선택. 이야기가 이제 슬슬 클라이맥스로 치닫고 있습니다. 가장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죠. 나오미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을 말 그대로 시험대에 올리는 그 극적인 갈림길의 순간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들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정말 지극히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조언을 해요. 나 따라와봤자 고생길만 훤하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냥 고향 모압으로 돌아가서 좋은 사람 만나 재혼하고 안정적으로 살아라. 이거였어요. 어떻게 보면 시어머니로서 며느리들 앞날을 걱정해주는 아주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말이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두 며느리의 선택이 완전히 갈려버립니다. 오르바는요, 나오미의 말을 듣고 아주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죠. 근데 그 결과가 어땠나요? 그냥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반면에 룻은요, 이 모든 현실적인 위험, 불확실성을 다 무시하고 믿음의 선택을 해요. 그리고 바로 그 선택이 그녀를 역사에 남는 위대한 인물로 만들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룻의 입에서 이 엄청난 고백이 터져나옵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와, 이건 그냥 어머니 저도 따라갈게요 하는 감정적인 말이 아니에요. 자신의 과거, 자신의 민족, 심지어 자기가 섬기던 신까지 다 버리고 오직 나오미의 하나님만을 따르겠다는 정말 흔들림 없는 믿음의 선포인 거죠. 이 이야기 전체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파트입니다. 쓰디쓴 이름, 숨겨진 축복. 나오미와 룻이 우여곡절 끝에 베들레헴에 도착하는데요. 바로 그곳에서 이야기는 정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반전을 마주하게 됩니다. 십 년 만에 고향에 돌아왔잖아요. 온 마을 사람들이 나오미를 보고 막 술렁거리는 거예요. 어? 저 사람 나오미 맞아? 이렇게요.
근데 이게 뭐 와, 더 예뻐졌네? 이런 긍정적인 반응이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였죠. 하나님 없는 땅에서 보낸 십 년이라는 세월이 그녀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얼마나 망가뜨렸는지를 보여주는 좀 씁쓸한 장면입니다. 심지어 나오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더 이상 나를 기쁨, 즐거움이라는 뜻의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고. 대신 쓰라림, 괴로움이라는 뜻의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합니다. 스스로 이름을 바꿔버린 거죠. 그만큼 자신의 모든 고통이 다 하나님 때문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나오미가 자기 자신을 보는 관점이었어요. 나는 풍족하게 나갔는데 여호와께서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다. 한마디로 모든 걸 다 잃고 완전히 빈손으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녀의 눈에는 자신의 인생이 그야말로 텅 비어 보였던 거예요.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나오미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녀는 정말 빈손이었을까요? 혹시 나오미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바로 그녀 곁에 있었던 건 아닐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 메시지죠. 나오미는 스스로가 텅 비었다고, 빈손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녀의 손에는 하나님이 주신 세상 가장 큰 선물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였을까요? 바로 며느리 룻이었어요. 하지만 그 쓰라린 마음 때문에, 그 원망 때문에 눈이 가려져서 바로 자기 옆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전혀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룻은 그냥 착한 며느리, 좋은 동반자, 이 정도가 아니었어요. 그녀는 나오미 개인을 넘어서 온 세상을 위한 미래 희망이자 구원의 씨앗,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당장은 나오미를 봉양할 사람이었고요. 또 앞으로는 유력자인 보아스와 결혼해서 가문을 다시 일으킬 사람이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궁극적으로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리게 될 바로 그 핵심 인물이었던 겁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나도 나오미처럼 지금 당장 힘든 것만 쳐다보느라 바로 내 곁에 하나님이 숨겨두신 그 엄청난 축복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여러분의 삶에 있는 룻은 누구인가요? 혹은 무엇인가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